사도행전 18장의 1. 제3차 선교여행 18-23에서 19-20. 바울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의 교회들을 방문하다. 18장 23절에 얼마 있다가 는 주 52년 여름부터 주 53년 봄까지입니다. 안디옥에서 바울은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의 교회의 제자들을 방문하여 말씀에 굳건히 서도록 하였고 그 지역을 다시 찾은 것으로 제3차 선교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아볼로 18-24. 알렉산드리아는 애굽의 중요한 도시이며 나일 강 하구 근처에 있었습니다. 1세기에 많은 유대인이 이곳에 살았으므로 이곳이 고향인 아볼로는 비록 이스라엘 밖에서 출생했었더라도 유대 문화의 배경 속에서 자랄 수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는 침례 요한의 제자입니다. 25절. 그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부터 더 많은 가르침을 받은 후에 훌륭한 그리스도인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아볼로는 고린도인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고전 1-12. 주의 도. 18장 25절의 주의 도에는 기독교 신앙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주의 도는 하나님이 백성에게 지킬 것을 요구하시는 영적, 도덕적 표준을 가리킵니다. 창 18, 19, 4 22, 3, 3, 12, 23, 3하 22, 22, 왕하 21, 22 대하 17, 6, 18, 21, 25, 8, 938, 5, 3, 12, 19, 렘 5, 4, 5겔 18, 25, 29, 30, 37, 25, 14, 9. 요한의 침례. 아볼로는 구약은 잘 알고 있었으나 기독교 진리를 완전히 이해 못했습니다. 요한의 침례는 이스라엘에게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룩 1, 16, 17마 3일에서 6. 아볼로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부터 기독교의 진리를 배우다. 아볼로는 구약과 요한의 침례를 알고 나사렛 예수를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인정하기도 했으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의미, 성령님의 사역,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인 교회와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기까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아볼로에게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기독교의 진리의 충만함을 가르쳤습니다. 침례 요한의 회개의 침례를 받은 제자들에게 바울 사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므로 성령이 임하시게 합니다.